신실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괴로움 바꿀 수 있네. 불가능한 일 행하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니 그를 이길 자 아무도 없네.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주의 말씀 의지하여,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믿는 자에게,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제13장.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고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부지중에 천사들을 대접한 이들이 있었느니라. 너희도 함께 갇힌 것 같이 갇힌 자를 생각하고 너희도 몸을 가졌은즉 학대받는 자를 생각하라. 모든 사람은 결혼을 귀히 여기고 침소를 더럽히지 않게 하라. 음행하는 자들과 간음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리라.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히 말하되
주는 나를 돕는 이시니 내가 무서워하지 아니하겠노라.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하노라.
하나님의 말씀을 너희에게 일러주고 너희를 인도하던 자들을 생각하며 그들의 행실의 결말을 주의하여 보고 그들의 믿음을 본받으라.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여러 가지 다른 교훈에 끌리지 말라. 마음은 은혜로서 굳게 함이 아름답고 음식으로서 할 것이 아니니 음식으로 말미암아 행한 자는 유익을 얻지 못하였느니라. 우리에게 제단이 있는데 장막에서 섬기는 자들은 그 제단에서 먹을 권한이 없나니 이는 죄를 위한 짐승의 피는 대제사장이 가지고 성소에 들어가고 그 육체는 영문 밖에서 불사름이라. 그러므로 예수도 자기 피로써 백성을 거룩하게 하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느니라. 그런즉 우리도 그의 치욕을 짊어지고 영문 밖으로 그에게 나아가자. 우리가 여기에는 영구한 도성이 없으므로 장차 올 것을 찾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그들은 너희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신들이 청산할 자인 것 같이 하느니라. 그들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이것을 하게 하고 근심으로 하게 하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유익이 없느니라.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우리가 모든 일에 선하게 행하려 함으로 우리에게 선한 양심이 있는 줄을 확신하노니 내가 더 속히 너희에게 돌아가기 위하여 너희가 기도하기를 더욱 원하노라.
히브리서는 교회 안에서 성도가 지켜야 할 믿음의 실천 사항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형제를 사랑하고 그리스도인으로서 바른 행실을 가지며 예수님을 본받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순종과 기도를 강조하며 이를 권면하고 있는데요. 그리스도인인 우리는 이 권면의 삶을 구체적으로 지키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믿는 사람들이 실천해야 될 사항들은 무엇인지 세 가지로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형제 사랑을 구체적으로 실천해야만 합니다. 처지가 다른 사람들이 신앙으로 한 형제 자매가 되어 서로 사랑하는 일은 그 당시 히브리서가 쓰여질 당시에만 해도 생각지도 못했던 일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부와 신분을 뛰어넘어서 하나님 안에서 한 형제 자매가 될 수 있음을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사건은 그리스도께서 인간인 우리와 형제 되심을 보여준 증거였습니다. 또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형제 사랑의 본을 보이셨습니다. 따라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나그네를 대접하고 갇혀있는 사람들과 학대받는 사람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연약하고 억압받는 자들에게 관심을 가지는 것이 형제 사랑의 본질이고 시작점입니다.
그리고 형제 사랑과 함께 성도는 하나님이 맺어주신 배우자와 결혼을 귀하게 여겨야 해서 그 결혼을 통한 음행을 멀리해야 합니다. 물질적인 욕망에서 벗어나 기쁨으로 형제 사랑을 실천할 때 주님께서 도우실 것입니다. 두 번째로, 고난의 예수님을 본받으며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피로 백성을 거룩하게 하려고 십자가에 매달려 돌아가셨습니다. 예수님이 고난받은 성문 밖은 죄인들이 처형당하는 부정하고 더러운 곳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그곳에서 우리를 대속해 주심으로 세상이 부정히 여기는 것도 예수님으로 인해 신성하게 될 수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사실을 우리에게 커다란 용기를 주게 됩니다. 또한 부정한 세상을 신성하게 만드시는 예수님의 고난에 우리들도 믿음의 사람들도 기꺼이 동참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십니다. 우리는 예수님으로 인해 고난을 당해도 두려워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안전한 곳에만 머무려 하지 말고 예수님처럼 남들이 꺼려하는 성문 밖으로 나가야만 합니다. 예수님을 본받아 예수님처럼 선을 행해야 하는 것이죠. 세 번째는 순종과 기도를 실천해야 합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성도들의 영혼을 돌보는 지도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지도자들은 성도의 영혼을 지키는 사람들이며 장차 하나님께 보고 드릴 사람들입니다. 이들이 공동체 안에 들어온 다른 교훈을 물리치고 공동체를 안정시킬 수 있도록 지도자의 권위를 인정하고 그 말에 경청하라고 했습니다. 만약 그들이 탄식하면서 일을 하면 그들이 성도들에게 전혀 유익이 되지 못한다라고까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결국 지도자들의 권위를 지켜주는 것이 공동체를 위한 일이자 성도 개인에게도 유익이 되므로 그들을 위해 기도해 줄 것을 부탁하고 있습니다. 특별한 경우뿐만 아니라 신앙 공동체의 안정과 항시 도사리고 있는 악한 세력을 막기 위해서라도 성도들은 영적 지도자의 권고를 잘 따르고 그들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형제로 살아갈 때 믿는 자로서 마땅히 지켜야 할 일은 억지로 하지 말고 기쁨으로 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가 충분히 할 수 있도록 도우시고 계신 것이죠. 형제 사랑을 일상에서 구체적으로 실천하고 고난에 동참하기를 주저하지 말아야 합니다. 나아가 교회 지도자에게 순종하고 기도 생활을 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기쁘게 받으시고 은혜를 가득 베풀어 주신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오늘은 이 히브리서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형제 사랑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이번 한 주 남은 한 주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언제나 예수님께서 형제 사랑의 본이 되어 주셨던 것처럼 우리 또한 나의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을 돌아보며 형제 사랑에 열심을 다하는 실천적인 믿음의 사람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마치며 묵상의 질문을 던져드립니다.
첫 번째는 나는 형제 사랑을 어떻게 실천하고 있으십니까? 두 번째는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할 준비가 되어 있으십니까? 세 번째는 지도자에게 순종하고 그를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까? 삶의 적용입니다. 예수님을 본받고자 할 때 나는 구체적으로 무엇을 실행할 수 있을지 생각해보고 꼭 실천해 봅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서 형제 사랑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었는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우리를 십자가의 사랑으로 품으신 것을 기억하며 우리 또한 나의 형제와 주변의 많은 사랑이들을 사랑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시옵고, 또 내가 속한 공동체와 교회 가운데에 지도자에게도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그것에 반대하는 것이 아닌 지도자를 위한 중보하고 기도할 수 있는 협력자로 동역자 삼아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의 기도하오니 하나님의 나라와 건강한 교회와 행복한 가정을 위해서도 중보하오니 나라와 민족, 담임 목사님과 교회, 선교사와 선교지, 속회원, 전도 대상자들의 우리의 기도를 받아 주시옵소서. 언제나 지켜주실 것을 믿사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